하늘도깨비 대 요르문간드. 짜잔! 바로바로 만화책으로 나왔습니다. 오! 극장판 만화책의 주요 장면들을 보여드릴게요. 오, 신난다! 극장판 만화책이 지금 빨리 사면 짜잔! 이렇게 예쁜 극장판 열쇠고리도 기념품으로 준다고 합니다. 딸랑딸랑! 이건 아들 안 주고 제 가방에 달 겁니다. 아, 들었니? <laughs> 극장판 줄거리입니다.
겨울방학을 맞아 가족여행을 떠난 하리와 두리남매는 여행을 시작한 비행기의 날개에서 쓰러진 하늘도깨비 주비를 발견한다. 주비를 구하기 위해 하리와 두리는 신비와 금비를 소환하고 주비를 구해준 순간 정체를 알 수 없는 괴물 스큐큐들의 공격을 받는다. 스큐 스큐 스큐! 그리고 깊은 바닷속에서 부활한 전설의 괴수 요르문간드는 비행기를 집어삼키려 한다. 한편 하늘의 수호신 가루다에게 창복의 퇴마사로 선택된 강림이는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 달려온다. 사실은 더 크게 말하면 세상을 구하기 위해 달려온 거나 마찬가지예요. 세상을 파괴하려는 요르문간드는 하늘도깨비들의 왕국 하늘마루까지 거세게 공격하고 하리와 친구들의 피할 수 없는 하늘 위 모험이 시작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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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등장인물은 이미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시죠? 주비, 꿀벌처럼 귀여운 하늘 도깨비들의 왕자. 저주에 걸려 말을 하지 못한다. 말을 하지 못할 땐 굉장히 귀여웠는데 말을 하고 나니 의외로 점잖은 친구였죠. 왕자님답게 말이에요. 신비, 구두리, 최강림. 아, 최강림 멋있게 나왔어요. 금비, 구하리, 가루다, 요르문간드가 몇백 년에 한 번씩 깨어날 때마다 나타나는 하늘의 수호신. 자신이 인정한 인간 천사와 힘을 합쳐 요르문간드를 물리쳤다고 전해진다. 그 인간 전사가 최강림이었고요. 요르문간드, 끝없는 탐욕을 지닌 거대한 뱀, 스르르. 몇백 년에 한 번씩 잠에서 깨어나 이 세계를 삼켜버리려고 한다. 다, 다. 삼켜서 뭐하게. 어우, 첫 장면입니다. 깊은 바다에서 석유 시추 작업을 하던 중에 뭔가를 건드려 요르문간드를 깨우게 되죠. 와, 크아. 그 시각 강림이는 조람기와 싸우고 있어요. 조람기라는 이름이 고스트헌터에 뜨기 전까지 우리는 손톱 귀신인 줄 알았어요. 손톱을 보세요. 강림이와 싸우다가 신비도 나타나고 구하리, 구두리, 금비까지 다 나타나고 이렇게 저렇게 열심히 싸워보지만 결국엔 금비의 나온나 시간 되돌리기의 요술로 조람기를 옴싹달싹 못하게 잡아버립니다. 이야, 아기 귀신 나오는 장면입니다. 아기 귀신이 크루즈 배를 공격하려는 그 순간 뒤에서 웬 놈이냐? 그 혹시 요새 바다 귀신들을 공격한다는 놈이 너냐? 요르문간드와 만나게 됩니다. 아기 귀신은 요르문간드를 혼내주려고 하지만 결국엔 잡아먹히죠. 그리고 아기를 먹은 요르문간드는 엄청 튼튼하게 됩니다. 엄청!
웜에.
하리와 두리는 여행을 가고 싶지만 아빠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여행을 못 가는데 아빠가 고소공포증을 극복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비행기를 타고 멀리 멀리 해외여행을 가게 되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아, 맞다! 그 시간 <laughs> 강림이는 가루다의 공격을 받게 되고 가루다는 강림이가 자기가 찾는 이 시대의 인간 전사인지 테스트를 하기에 이르릅니다. 아, 맞다! 또 그 시간! 하늘마루가 요르문간드의 공격을 받으며 주비가 도망치게 되었는데요. 우연히도 하린의 가족이 타고 있는 비행기에 털썩 내려앉습니다. 그것을 본 두리와 하린은 속닥속닥 속닥속닥 금비와 신비를 부르게 되죠. 귀여운 스키트들도 그 비행기로 찾아옵니다. 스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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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큐. 이렇게 귀여운 뽀짝 스키트들이 알고 봤더니 스큐! 굉장히 몸이 큰 날아다니는 바퀴벌레 같은 벌레였어요. 바퀴벌레 같아 아무리 봐도 얼굴이. 비행기는 스키트들로 인해 위험에 빠지게 되고 정말 큰 대참사가 일어나기 직전 멋진 멋진 창공의 퇴마사 최강림이 금의환영하게 됩니다. 끼야! 슈앙. 그때부터 가루다와 강림이가 한 팀이 돼서 스키트들과 열심히 싸우고 요르문간드까지 만나서 막 싸우기 시작하는데 짜잔! 황금빛으로 업그레이드된 모주기까지 불러내고 황금 모주기가 안 되자 황금 헤론까지 불러서 어 멋있어. 지금 생각해도 너무 멋진 장면이었죠? 하늘도깨비 주비 왕자님이 펑펑 번개까지 쏴주며 헤론을 지원 사격하고 결국은 요르문간드를 얘기 안 할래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으니까 말이에요.
웜에.
그래도 줄거리는 다 알고 계시죠? 네, 요르문간드를 잡았습니다. <laughs> 이야, 이 모든 내용들이 만화책으로 귀여운 그림과 대사까지 함께 이 한 권에 담겨 있어요. 신비아파트 극장판 만화책이라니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너무 재밌어요. 극장판 너무너무 재밌어. 최고 최고. 근데 여기서 아들이 찾은 비밀이 하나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바로바로 이 첫 장, 첫 장을 에이알로 비춰보면 오, 진짜 에이알 된다!
영화 보러 와라.
Drop this way 좀 더 밟아 보이지 않는 이 길을 따라 세상은 말할 수가 어느 더 이젠 아니야.
세상을 너희로 소멸해버려.
I don't wanna sell like this.
이야, 이렇게 앞표지가 에이알이 된다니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
주문을 더 걸어봐. 카세트로 볼로 카세트로 볼로.
하여튼 극장판 재밌게 본 친구들이라면 극장판 애니메이션북 소장의 가치는 엄지척. 거기에 열쇠고리까지 빨리 득템하세요. 달려 달려! 으!